아, 여기 있습니다. 이게 바로 특전 영상이야. 설마 그 뒷이야기? 뭐지? 아니, 이게 뭐야? 에이스잖아. 예, 설마 게임 홍보 영상인가? Free hug, back hug다 이게 바로. 오, 그래픽 보소. 뭐야 이 삼국무쌍은. <laughs> 아니 이게 특전 영상이라고. 특전이 아니라 홍보 영상이잖아.
我らに来たれり。
뭐야! <laughs> 야, 야 스트로는 또 왜 나오는 거야 이거. 아니 황당하네. 이게 끝이야. <laughs>